안녕하세요. 원종용 선교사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 오늘은 에스겔 삼십팔 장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십삼 장까지 계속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할 것이라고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대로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함락되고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허물어졌습니다. 이십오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 후 삼십삼 장부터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삼십칠 장까지 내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 마곡 땅에서 곡이 큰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침략할 것을 예언합니다. 이미 예언되었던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과는 사뭇 동떨어진 내용이 등장합니다. 삼십팔 장의 내용은 마곡의 땅에 있는 곡이 특정되지 않는 날, 곧 말년 이스라엘이 사방에 있는 나라들을 규합하여 평안 중에 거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대규모 전쟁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 전쟁의 군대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그 모습이 마치 구름같이 땅을 덮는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사방의 군대를 거느리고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오는 곡을 보고 하나님께서 투기와 맹렬한 노를 발하셔서 그 모든 떼와 함께한 모든 백성들을 다 멸절시키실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앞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내용들보다 훨씬 더 종말론적입니다. 즉 세상의 마지막에 이루어진 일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과 연결되어서 세상 끝에 있을 마지막 전쟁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마곡이 곡과 벌이는 최후의 전쟁이 어떤 역사적 실체를 지시하는지는 많은 신학자들이 오랫동안 고민해왔습니다. 특히 곡의 정체가 더욱 그렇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마곡의 곡을 여호와 하나님이 멸망시킬 최후의 전쟁 상대자로 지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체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신비에 쌓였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물입니다. 에스겔은 비유의 말씀이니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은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이스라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사방에서 에워싸서 공격한 이 마곡의 왕은 누구일까요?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공격하는 세력, 즉 사탄 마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가 흘러갈수록 곡과 마곡의 대상이 자주 바뀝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죄성 때문입니다.
자기 믿음과 신념에 반대되는 사람은 전부 다 원수가 되고 곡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도 예전에는 하나님의 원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얼마나 죄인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면 하나님과 원수된 저 세상을 내 편 저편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성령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원수였던 나를 구원하신 것처럼 세상의 저들도 구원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들을 원수가 아니라 구원의 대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곡과 마곡은 교회의 가치와 믿음을 대적하는 어떤 단체나 사람이 아니라 곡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마귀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삼십팔 장에 나오는 이 전쟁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일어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를 알게 하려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시적으로 살벌하고 가공할 만한 원수들이 몰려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움직이는 꼭두각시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주도적인 역사로 인한 일이고 그 전쟁의 궁극적인 목적은 십육 절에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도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복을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거룩히 여김받고 우리는 큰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완전한 회복, 영원한 회복이 있기 전에 하나님은 이 세상의 악과 사탄을 완전히 제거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누릴 소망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한 우리의 모습으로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항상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억하고 항상 깨어있는 성도로서 하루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